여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 탁송 대리업체 업체입니다.
예. <clears throat> 업, 예, 업체 담당자인데요.
전화가 왔었어가지고요. 아, 네네네.
기사님이 뭐 콜을 취소해가지고 뭐 이십만 원 위약금이 있다고 말씀하셔서요.
네.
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
네네. 아, 저희가 요거를 이제 위탁업 받아가지고 하는데, 요거는 저희가 콜 수행을 못하면은 결행 페널티를 이십만 원을 물어요.
그걸 기사님한테 처음에 공지하셨습니까?
아니요, 그러니까, 그런데 지금 기사님이 연락이 안 되셨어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계속 했는데 안 되셔가지고 요금을 바꿔놨어요, 페널티로.
네.
근데 기사님께서 연락 없이 이걸 완료 치셨다. 제가 지금 그래서 소속사에다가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.
음, 그럼 뭐 제가 해- 도와드릴 일이 뭐가 있거나 제가 알아야 될 게 있을까요?
아, 이거는 뭐냐면 어쨌든 요금이 이렇게 변경이 됐고 지금 기사님하고 저희가 통화가 안 됐잖아요.
네.
네, 그것 때문에 저희가 혹시나도 해서 소속사에다 먼저 좀 공지를 좀 알려드린 거거든요.
그러니까 이십만 원이 페널티라는 거죠?
어, 저희는 그렇게 돼 있는데 기사님한테는 십만 원만 지금 처리를 해놔 현금으로 오더를 이렇게 바꿔놨거든요, 저희가.
네.
기사님 연락이 주시게끔 하려고.
네. 무슨 내용인지는 알죠.
근데 기사님이 여- 예, 예,
근데 처음에 오더를 잡을 때 기사님이 잘못한 게 있- 있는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취소를 하고 연락이 두절됐으니까요.
예. 취소가 아니에요. 그냥 연락이 안 되신 거예요.
음, 그러니까요.
아침에 운행 시간까지. 네네.
연락이 안 돼서 취소가 된 거잖아요.
네네네.
예, 그래서 그런데 그 금액적인 페널티 뭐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그거에 대해서 기사님께 오더를 잡았을 때 공지도 못 하셨겠네요.
예. 네네네. 아, 그렇죠, 사장님.
오더 내용에도 안 들어가 있을 거잖아요.
네네네네.
네, 그럼 다시 원상복구 좀 바- 부탁드립니다.
아니, 근데 그거, 아니, 그거를 떠나서 기사님이 일단은 지금 오더를 수행하지 못한 거에 대한 걸 먼저 저희한테 해명을 하셔야죠.
네. 해명은 해명이고 전화해서 받으시면 되고 그냥 공지도 없이 이거는 제가 제 기사님들 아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
지금 기- 아니요, 사장님.
사장님이 이게 업무 방침이 네.
그, 그러니까 보세요. 그러면 그 기사님이 그러면 이 오더를 보셨, 아니, 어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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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냐면요. 제가 끝까지 말을 좀 들어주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왜냐면은 통화가 된 다음에 뭐 페널티가 있으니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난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해버리면 기사님이 갑자기 연락 와서 너네 이거 뭐냐고 분명히 우리한테 또 뭐라 할 거거든요.
어, 그래서 제가 지금 그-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.
예. 근데 그래 그런데 어쨌든 간에 한편으로는 그냥 처음부터 공지도 없이 저희 페널티 있어요. 그래서 십만 원, 이십만 원인데요. 그냥 십만 원 뺐습니다. 이러면은 이게 맞나요?
아니요, 사장님. 그 담당자님 그게 아니고요.
예, 이제 얘기해 보십시오. 예, 예, 예.
제가 이렇게 바꿔놓고 저희가 완료를 친 게 아니에요. 개별 배차 상태의 상태가 그대로 있었어요. 그럼 기사님이 이 오더를 보시고 다른 오더를 잡으시려면 우리한테 이걸 풀어달라고 전화를 하시든지 어떻게 하셔야 되는, 그냥 기사님이 완료 치셨다니까요.
음.
음.
저희가 강제 완료 친 게 아니에요. 제가 그랬으면은 말씀하신 게 맞는 건데,
그러니까 일단은 페널티를 개별 배차로다가 십만 원을 걸어놨는데 기사님이 그냥 완료를 쳤다.
예, 그렇죠.
그러면은 한편으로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. 기사님들한테 다섯 명한테 제가 백만 원짜리 오더를 줄 겁니다. 일을 하려면 완료 처리를 해야 돼요. 완료하면은 너가 눌렀으니까 너가 나가게끔 한 거니까 너 책임이라는 말씀이십니까? 그죠?
기사님이 어제, 어제 예약 오더를 잡으셨잖아요.
예.
아침까지 오더 수행이 안 됐잖아요.
그러니까 제 말은요, 간단합니다. 그냥 좀 한편으로는 제 머릿속으로는 좀 이해가지 않는 시스템이어서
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아침에 그 오더를 기사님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. 완료 치시기 위해서, 완료 치기 전에.
음, 그렇겠죠. 근데 잘 모르실 수도 있고요.
그러면 상황, 어, 그러면 어떻게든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런 전화 좀 했는데 이게 문제가 저희는, 저희들은 손해가 크잖아요. 저희 회사로서는 손해를 입었단 말이에요.
예, 손해를 어떻게 입으셨습니까?
그러면 기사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저희 그 계약서 보내드려요.
음.
그쪽이랑 계약한 거, 결행하면 이십만 원 페널티 나오는 거.
아니요, 그거는 업체 쪽인 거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희가 손해를 봤잖아요.
아니, 업체 계약서를 기사님한테
그러면 기사님은 저렇게 그 콜 잡고 연락도 없이 운행 안 하시는 건 괜찮은 거예요?
아니, 아니, 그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님이 잘못된 건 맞는데, 잘못한 건 맞는데 방식이 좀 이해를 가지 않아서라고 얘기했는데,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말씀하신 것 때문에 제가 조금 이해가 간 거예요.
그렇죠. 그러면 기사님께서, 그러면 기, 아니, 그러면 기사님이 제가 완료 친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요.
업체랑 계약서가 있다.
아니, 아니요.
그죠?
자, 자, 담당자님, 우리가, 기, 아니, 기사님한테 페널티의 목적이 아니라 저렇게 바꿔놨으면 적어도 기사님이 전화를 하셔야죠, 저희한테.
음. 아니요, 아니요. 전 이해했어요. 이젠. 저는 그건 업체 생각이죠. 모를 수도 있는 거고. 저도 아직 통화가 안 돼요. 저도 아직 기사님이랑 통화해서 싸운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
그러니까요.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요, 이거를.
근데 일단은 그런데 제가 처음에는 페널티 십만 원, 이십만 원 말씀하셨는데 뭐 계약서가 있으시다 그랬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. 그 계약서가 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는 이해는 했습니다. 근데 음, 음,
네, 저희가 어저께 배차 넣을 때도 이거 아침에 사람 태워갖고 움직이는 거라서 배차 빵꾸 나면 큰일 난다고 다 말씀을 드렸어요.
음. 아니 근데 아 그러니깐요.
신신당부를 드렸어요.
다음에 이런 거 있을 때 제 말은 그겁니다. 같은 일 하잖아요. 그쪽에서도 뭐 기사님도 관리할 거 아닙니까?
아, 당연하죠.
그러면 저는 그거죠. 차라리 그 페널티라는 이런 느낌 얘기를 오더를 잡았을 때 기사님한테 미리 공지를 해주셔라. 저희가 해명하게끔 하지 말고 저희한테 연락 와서 이거 왜 빼갔어 이런 말 안 들리게 그냥 애초에 오더 잡았을 때 예약 오더 안 가시면 페널티가 있으니 이건 꼭 가야 된다. 예를 들면 업체랑 우리가 계약을 했는데 페널티 이십이 있다. 오 대 오 본다. 나도 손해, 나도 손해 본다. 그냥 기사님이 믿고 맡길 테니까 꼭 좀 가주셨으면 좋겠다.
예, 뭐 물론 말, 예,
라고 오더를 잡으면 미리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죠?
물론 말씀하신 대로 다 했지만 저희도 나름대로 안, 안내를 다 하는데 중요한 건 지금 아니요.
근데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 안 하셨다면서요 아까. <laughs> 아까 이 기사님한테 안 하셨다면서요.
중요한 거는 기사님이 전혀 연락이 없으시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연락이 없든 오더를 잡았을 때 기사님한테 차라리 먼저 이렇게 공지를 해주셔야 서로가 불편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입니다.
아니요. 제가 오, 오늘 아니, 오늘 아니, 로지로 페널티 차감한다고 제가 문자도 다 드렸고, 네, 기사님께서 그걸 보시고 그냥 완료를 치신 거예요. 저는 그래서 기사님에 대해서 최소한을 도리를 하기 위해서 소속사에다 먼저 안내를 드린 거예요.
음. 아니, 그러니까 무슨, 그러니까 요 내용 때문에도 요즘에 이런 업체들이 많은 것 같은데 좀 가끔 간혹가다 좀 생기고 있어서 그런데 애초에 기사님이 오더를 잡으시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서로가 좋겠다. 기사님들도 또한 그래야 책임감이 더 있어서 움직일 뿐더러 만약에 문제가 생겨도 말이 없을 거니까요.
아이, 근데 보세요.
음.
이게 어쨌든 같은 업을 하시니까 연락도 없이 오더를 뭐 취소해달라 빼달라도 아니고 그냥 연락이 아침부터 안 돼갖고.
음. 그거를 잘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. 어떻게 뭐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지.
그러면 제가 전화를 어저께 저랑 문자도 많이 주고받으셨고요. 저희가 우리 거 다 안내를 해드리냐고 아침에도 아침에도 여러 전화번호 많이 드렸어요.
응. 네.
그러면 최소한의 도의를 하면 전화를 하셔야 되는 거죠. 무슨 일이 있으셔서 못 하셨다면.
그러니까 팩, 사,
그 페널티를 제가 로지 띄워놨는데 그걸 연락도 없이 그냥 완료 치신 거예요, 기사님께서.
예.
아니, 어쨌든 기사님께서도 그럼 인정을 하신다고 저희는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
거봐요. 지금 볼 수밖에 없다랑 인정한다랑 이거는 아니 저기요 사장님.
아이, 그건 사장님. 아이, 그거는 말꼬투리 잡는 거고요.
그 업체 어디 저랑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하고 싶네. 이게 저랑 생각하는 거랑 지금 사장님이 생각하는 거랑 조금 달라요. 저도 기사님들을 관리합니다. 말 한마디 때문에 힘들어지는 것도 업체고 저희일 거 아닙니까? 저희가 한 일이 그렇잖아요.
저희는 말 한마디가 아니라 운행을 못하게 된 거에 대한 게 더 힘들죠, 사장님.
네, 그것도 힘드시겠지만 아다로
아니, 그 배차가 빵꾸가 나는데 그게 어떻게 아, 안 힘듭니까? 그게 저희한테는 가장 큰 건데.
아니
저희는 고객하고 약속이잖아요. 그 약속을 못 지키게 된 거잖아요. 근데 그러면 그 기사님한테서는 이런 당부의 말도 못 들었어요, 저희는.
사장님 일단은 제가 아니 무슨 말 당연히 손님이 먼저죠.
그러면은 순서가, 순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, 담당자님?
그건 저도 압니다. 손님이 있기 때문에 기사님들도 일하는 거고.
그렇죠.
근데 그거는 우리 생각인데
그러면은 그 기사님이 실수를 하셨던 어떤 문제가 생기셨던 나중에라도 저희한테 그러면 이런 페널티 금액이 잡혔으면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죠. 제가 지금 먼저 사-, 저도 최소한의 도의를 하기 위해서 상황실에다가 안내까지 드리려고 전화까지 드린 거 아닙니까?
아 그러니까 저는요 사장님 아니 무슨 말인지는 아니요 사장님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. 근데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제가 뭐 다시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예.
왜냐면 일단은 오더를 잡았을 때 페널티가 있다 그리고 먼저 얘기했었으면 좋겠고요. 예, 싸우자는 거 아니에요. 제 생각이에요.
네.
그리고 아까 전에 기사님 페널티를 떴는데 완료 눌렀다. 내가 누르라고 했냐. 누른 사람이 책임이지. 이거 두 번째. 아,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그렇게 안 좋은 방법을 택할 바에는 처음에 그냥 기사님한테 저희 페널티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좋죠. 대신에 제가 이해한 건 계약서가 이십만 원이기 이십만 원이기 때문에 생으로 콜센터에서 손해볼 순 없잖아요. 그죠?
네.
그래서 우리도 오십 문다. 당신도 오십 물어야 돼. 그러니까 우린 계약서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. 이거는 제가 인정한다는 거죠. 왜 나와 있으니까. 근데 솔직히 한편으로 기사님들은 이거죠.
네.
야, 너네 계약서지 내 계약서냐?
근데 예, 예, 충분히 이해했습니다.
이런 건 또 할 말이 없는 거고.
사실.
예, 저 말은 그겁니다.
예.
제 팩트는 그거예요.
아이, <laughs> 제가 보세요.
다른, 다른 내용은 상관없습니다. 이해는 합니다.
저희도 솔직히 뭐 한두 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, 하루에.
음.
그러면은 예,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기사님들께서 뭐 연락이 뭐 우리가 사전에 알고 뭐 처리를 한다고 그러면 문제가 되질 않아요.
네. 음.
아니 뭐 어쨌든 다 이해하셨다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. 지금 어쨌든 스-
만약에 처음에 그것만 했으면 뒤에 사장님이 말씀하셨듯이 돈 물어야 돼요. 페널티 있어요. 그거 우리는 그냥 띄워놨는데 강제 배차로 넣어놨는데 어차피 그거를 안 누르면 일을 못하니까.
그러면 저희한테 전화를 주셨어요.
음.
이 기사님은 그걸 회피하신 거잖아요.
아, 무조건 사장님 생각은 회피다. 근데 만약에요. 그래 좋아요. 인정하고 그랬다 쳐요. 근데 만약에 어떤 기사님이 개별 배차 때문에 나 계속 일을 못해서 일 못한 건 네가 어떻게 책임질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?
개별 배차가 아니라니까요, 사장님. 기사님이 콜을 잡으신 거예요.
일단은 무슨 말씀인지 알았습니다. 페널티 이제 금액을 변경해놨다고 하셨는데 일단은 제가 잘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무튼 그 업체명 좀 저한테 한번 알려주십시오. 그럼 기사님들한테 제가 좀 얘기 좀 잘 해놓을게요.
저희, 저희는 탁송 업체고요.
예, 명함 하나 부탁드립니다, 사장님. 제가 기사님들한테 공지를 띄워서라도 이 전화한 내용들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그걸 주세요.
뭐 아니요, 저희는 그렇게까지는 됐고요. 일단 그러면 저희는 통화는 못 하는 거죠? 통화할 필요는 없다라는 건가요?
저도 지금 전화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전화를 드렸고 일단 명함 한 장은 꼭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니요, 저는 명함이 없어요.
드릴게요.
<laughs> 뭐 상황, 예, 상황실 근무자가 무슨 명함이 있습니까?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지금 말씀해 주신 그대로 알고 있을게요.
뭐 무슨 말씀을 그대로 알고 계신다는 말씀이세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냥요. 일단 알겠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.
네, 알겠습니다.
통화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